가현아 맛있어? 어, 많이 먹어. 아이고 잘 먹네.
이거 어디 갔어? 현아 이거 신어봐. 현아 이거 신어봐 따뜻해.
아,
이거 더운 거야.
가현아 맛있어?
몰라?
네, 네, 그래.
아이고 태워.
신어봐 이거. 색깔 일부러 남자니까.
아이고 잘 먹네.
이모 고맙습니다. 그래야지 뭐 서른 거니까.
이모 고맙습니다. 싸구려 써서 미안해. 임찬별.
엄마 얘가 인사하고 있어 지금 여기서 먹다 말고 가현이가 인사해.
거의 다 불렀어.
아까. 아유, 세상에. 맛있어요? 어? 어, 할아버지도 한 숟갈 드려. 할아버지.
아, 진짜 아니구나.
아야. 아빠, 야, 야, 야 좀 쳐다봐줘, 아빠.
가현아.
아이고, 넌 얼굴이 이게 뭐야?
야, 요플레 팩하는 거야.
아이 맛있다.